애플 아이패드 mini는 이십일 점 영팔 센티미터 크기의 화면과 천이백만 화소의 전면 및 후면 카메라를 갖춘 제품입니다. 현재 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은 구십육만 구천삼십 원이며 만 이백삼십구 개의 상품평에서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상품의 자세한 리뷰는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애플 아이패드 mini는 편안함과 편의성을 제공하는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만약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모키보 프리앵글 슬림 스탠드 커버 펜슬 수납 케이스, 아이패드 각도 조절의 자유, 라이트 그레이 상품은 현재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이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 중입니다. 이 제품은 커버형으로 그레이 계열 색상을 사용하고 있으며 스탠드 기능이 가능합니다. 또한 애플 호환 브랜드 제품으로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상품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상품의 사용성과 편리성을 강조하고 있으며 자세한 상품 리뷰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제품은 아이패드 사용자들에게 유용한 아이템으로 보입니다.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해주세요. 애플 아이패드 mini는 화면 크기가 약 이십일 점 영팔 센티미터, 약 팔 점 삼 인치이며 전면, 후면 카메라는 각각 천이백만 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아이패드 mini 모델로 만 이백삼십구 개의 상품평이 달려있고 구매자 만족도가 매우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해당 제품은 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백십구만 이천백삼십 원에 판매 중이며 고객 리뷰를 통해 입증된 인기 상품으로 소개됩니다. 더 자세한 상품 리뷰를 확인하고 싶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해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 제품은 대체로 고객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